형님이 그 복텔 한번 타보실래요? 그 전사?
윙이도 있었어?
윙.
아, 야, 존나 많다.
그쵸.
그 내 채널, 내 채널, 내 채널.
다 마을, 다 마을, 다 마을.
다 마을 갔다 오세요. 내 채널.
맞출?
와, 씨. 뒤에 마카파, 뒤에 마카파. 뭐야, 대만을 도와주고 있네?
<laughs>
야, 야, 대만이랑 싸우고 있네.
에이, 대만, 대만.
대만을 도와주고 있네.
형님, 배로, 배로, 배로.
야, 윙이랑 다 있어.
아, 윙이 다 있네요, 얘들.
마카파 대만 애들하고 돌아다니네.
자, 찍어. 한 명씩. 애들 많아, 애들 많아. 자, 기사부터 봐. 자, 뒤에 마카파. 뭐야?
에이, 마카파 형님 왜 그러세요?
아니, 대만이랑 싸우고 있는데 이거를.
형님, 위에 보스 쪽에 너무 많아요.
야, 오른쪽에 마카파 왔어.
아씨.
야, 이쪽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보스 위로 와달라고.
아, 에덴님 왔네.
자, 에덴 형들이 대만 정리해줄 테니까 우리는 저 불멸자 쪽만 정리하자. 우리 보스 못 먹어도 돼. 에덴 형들 먹어도 되니까. 자, 대만 애들 밑에. 자, 대만 애들 오른쪽에 온다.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사탕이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윙 봐, 윙 봐.
형님, 쏜다, 쏜다, 보스 형님 같이.
이렇게 박아줄게. 가자. 힐 감아줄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사탕이 좀 봐줘요, 법사들.
오른쪽, 오른쪽, 더 오른쪽으로. 아따, 썬더밤.
나 mana 없다 이제. 밑에 애들 대만, 밑에 대만 붙었어. 봐줘야 돼. 에덴 형들 싸운다. 봐줘. 지금만 봐, 지금만 봐. 자, 오른쪽에 마카파 봐.
마카파, 마카파.
읽어보세요. 방정 맞았어요.
힐 감아야 돼. 자, 전사 복탈 탔다. 센터.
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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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와 아래.
아래에 있대. 자, 아래 봐줘야 돼.
와우, 새.
예, 밀리나요?
너 와, 내려와야 돼. 나 mana 없어서 안 된다.
이거만, 스탕 죽어요? 아, 죽었다.
나 mana 없다 했잖아. 그니까 너 뒤 포지션 잡아야 돼. 우리 mana 관리 컨디션 봐야지. 저희는 대만이랑 싸울 때 웬만하면 잘 안 때리는데 저기는 그런 게 없대요.
쟤네는 대만을 안 때리고 우리만 때리잖아, 쟤는.
저희는 대만이 우선인데 저기는 그런 게 없다네요. 아, 저런 거는 근데 보기 안 좋죠 사실. 최대한 위로 오고 사탕이 합류할 때까지 버티자.
아.
자, 앞에 왔다. 자, 기사 라인부터 1번 찍어줄게. 쟤 궁수야 근데. 자, 봐. 힐 감아주고 법사들. 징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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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바 봐.
죽을 뻔했다.
자, 자, 오른쪽에 윙 봐.
오케이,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
아우, 빈 날라갔다. 윙 봐, 윙 봐. 길 막혔어, 윙 봐. 나 미스틱으로 버티는 중.
위에, 뭐예요?
오케이, 날렸고.
뒤에 뭐야?
천천히 밀어, 천천히 밀어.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
마카파 그냥 무시하세요. 마카파 무시,
우리 대만부터.
마카파 무시.
자, 됐어. 이제 마카파로 돌려봐.
아들님 슬립인가요?
아, 아들 버려, 버려, 버려. 아, 저희는 대만 우선이라.
올라가죠. 밀려.
밑에 내려가, 내려가 봐. 마카파 무시해. 무시하고 대만부터 밀어.
뒤에 마카파 이제.
이제 마카파 봐. 남은 사람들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왼쪽에, 왼쪽 봐주라, 왼쪽 봐주라. 왼쪽 봐.
50K 컷.
마카파 봐줘, 뒤에.
보스 딜 꽂아주고.
미스트 감으세요.
벌써 3.
야, 잠깐만. 루지노아만 있잖아.
<coughs>
야, 루지까지만 잡고 가자. 어? 형들 깔끔하게 우리 루지까지만 잡고 가요. 이렇게 밀 수 있는 시간대 많이 없지, 없는데. 야, 컷이요. 딱 마지막으로 루지까지만 잡자, 형들.
루지까지만?
아, 딱 마지막으로 루지까지만 딱. 마카파. 자, 롬문주랑 슈비 형이랑 둘이만 견제해봐요. 아니면 캠핑 형이랑 둘이 견제하든.
우리는 보스가 목표가 아니잖아.
예, 저희는 보스가 목적은 아니에요.
원래 대만이 목적이었지.
그렇죠. 지금도 근데 쟁의 목적 대만? 대만 있으면 대만이 1순위죠. 왜냐면 국가 간의 경쟁이기 때문에.
아들.
아들 딸님 디버프까지 걸어놨어.
아, 까비.
마카파. 야, 법사가 너프를 너무 많이 해서 그냥 이거 텔지까지 올려서 잡을까?
그러실까요?
응, 가자. 텔지까지 올려서 잡자 이거. 그럼 쟤네가 텔지에서 내려오는 게 아니고 텔레포트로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그리고 저희 합류도 빨리 끝나.
우리도 합류도 빠르고. 텔지가 딱 여기잖아. 여기까지 데리고 와서 잡으면 되지.
더 위, 조금 더 위.
양심 땅 여기.
여기 딱 여기 데리고 와서 잡아.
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다 올라오세요. 마카파 초기화 되겠냐? 자, 아들, 딸 위에.
텔지가 바로 위네. 위로 가야 되네.
에, 텔지가 바로 위에서.
그러니까 살짝 위로.
컷.
오케이. 누가 죽였어요?
아, 나 한잔 또 해야겠네. 아, 씨, 방금 마셨는데. 아, 오늘 술안주가 필요 없네.
잡았다!
야, 한 시간 동안 뭉개가지고서.
아. 야, 어떻게 우리보다 3배, 4배 많은 인원으로 못 잡던 거를 우린 잡냐.
잡혔어.
야, 우리는 포기 안 한다. 아이고, 아들, 딸님, 아, 채팅 치고 있었는데. 아이고.
<laughs>
뭐, 결과물은 없는데, 결국 저희는 포기하지 않고 잡았습니다. 아, 늦은 시간까지 쟁하신 분들 다들 고생했어요.